이 중 여러분의 취미가 있나요? 저의 경우 커피를 내리며 향을 천천히 음미해보기, 무심코 집어든 책 속에서 내 마음을 울리는 글귀를 발견하기. 저마다 다른 취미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 같은 그림쟁이들에겐 이렇게 일상을 통해 얻는 영감을 우리 작품에 고스란히 담아낼 때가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 저는 이때가 제일 신나요. 그림을 꾸준히 그릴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우리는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너무 피곤한 탓에 그림 연습을 하루 이틀씩 놓치게 되고 그 하루 이틀이 장기간으로 이어지게 되면서 어느 순간 그림 실력이 늘지 않는 내 자신을 맞닥뜨리게 됩니다. 그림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필요한 건 단5분. 그림 실력을 늘려주는 아주 간단한 방법인데요. 첫 번째는 추구미입니다. 이게 좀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들릴 수도 있고 살짝 오그라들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그림을 그리는 환경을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이만한 방법이 없어요. 왜 요새 추구미라고 하잖아요. 내가 이상적으로 추구하는 나의 모습이나 기준을 뜻하는 신조어인데 꼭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. 이렇게 내가 추구하는 정체성은 가장 큰 원동력이 되고 매번 선택을 해야 하는 우리 삶의 복잡도를 낮춰주기도 합니다. 선택에 앞서 내 추구미와 부합한지만 떠올리면 되니까요. 요즘은 그림을 취미로 시작했다가 그림이 쓰일 수 있는 다양한 직군 또는 작가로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. 여러분이라고 안 되리란 법 있을까요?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내면에 감춰둔 원동력을 발견하게 되면 얼마 가지 않아 여러분의 한계 또한 발견하게 될 거예요. 여러분이 원하는 추구미는 기술력을 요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. 물론 탄탄한 기본기를 전부 배운다면 더 빠르게 도달할 수 있겠지만 그 전에 해볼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으로 두 번째, 그림으로 기록하기를 소개할게요. 여러분, 이게 천재들의 천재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기록했던 노트입니다. 이 노트는 1478년부터 1519년까지 작성한 비행기계, 무기, 해부학, 식물학, 건축 등 다양한 주제를 스케치하고 기록한 자료예요. 이 노트를 통해 다빈치 생애에 걸친 창의적 사고와 과학적 탐구를 엿볼 수 있는데요. 잘 아시겠지만 기억은 아주 쉽게 휘발됩니다. 이걸 방지하기 위해 우리는 메모와 기록을 통해 생각을 붙잡아 놓습니다. 이때 그림 기록은 더 뛰어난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. 다빈치처럼 머릿속 아이디어를 도형, 선, 스케치로 표현하면 운동 기억과 결합되어 기억 고착화를 돕고 기억 지속력을 장기적으로 늘려줍니다. 또 기록을 다 하고 나중에 다시 꺼내봤을 때 언어로 표현하지 못한 개념을 직관적으로 빠르게 포착할 수도 있고요. 이 행동만으로도 내 머릿속에만 있던 아이디어의 실체를 그림으로 구현하는 능력이 생기게 되고 표현력이 풍부해지니 그림 실력이 안 늘 수가 있냐는 거죠. 다 좋아요. 그림 기록으로 널브러져 있던 지식과 비지식에 여러분만의 그림으로 규칙을 부여해 보세요. 언제든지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분만의 고유 자산이 되어줄 거예요. 1번 추구미와 2번 그림으로 기록하기는 시너지가 아주 좋겠죠? 마지막 세 번째, 관찰하기 또한 시너지가 아주 좋을 거예요. 여기서 말하는 관찰하기는 대상을 그저 눈으로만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. 우리가 그림을 기술적으로 잘 그리기 위해서는 결국 대상을 구현하는 표현의 폭이 넓어야 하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대상을 관찰할 때 시각과 나머지 오감을 함께 활용해야 합니다. 예를 들어 길을 지나가다가 꽃을 보았습니다. 색깔과 모양이 먼저 눈에 들어오겠죠? 그리고 내가 떠올린 느낌은 예쁘다. 그래서 예쁜 꽃, 이 정도에서 관찰을 끝내는 경우가 많지만 우리의 감각기관들은 생각보다 아주 뛰어나서 촉각, 후각, 청각 등이 빠르게 우리 뇌로 전달되죠. 꽃을 둘러싼 계절, 날씨를 느낍니다. 햇살이 비추는 봄, 센 바람이 아닌 산들산들한 바람이 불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떨듯이 휘어지는 꽃줄기, 바람의 결 따라 희미하게 퍼지는 꽃내음, 이 모든 것에 둘러싸인 그 꽃을 그리는 거죠. 이렇게 다양한 감각기관들을 활용해서 그 상황 속의 대상을 관찰하면 그림을 구현하는 능력이 더 생생해질 거예요. 조금 쑥스럽지만 저에게도 추구미가 있어요. 때가 되면 제 그림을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다양한 전시 형태로 여러분들과 오프라인에서도 소통하는 것이 저의 추구미이자 꿈입니다. 이 안에서도 구체적으로 제가 추구하는 저만의 모습이 있는데 하루하루 화살촉을 날카롭게 정제해 나가려 노력하는 중이랍니다. 준비가 되면 시위를 끝까지 당겨 멋지게 쏠 거예요. 그림을 시작하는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해요. 그 처음을 잘 알기에 여러분의 시간과 열정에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. 오늘 소개한 방법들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그리고 제 노하우를 담아 만든 온라인 강의도 있으니 그림 실력을 빠르게 탄탄하게 키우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. 우리와 같은 결의 그림쟁이들이 소금파랑에 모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만나요.